그렇다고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재판 언제 재결되나, 언제 종료되나, 어, 최근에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마지막 수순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종래에는, 어, 김용현 전 장관과 이상민 대표, 그 이상민 그, 어, 행안부 장관 재판을 다 해서 하나의 판결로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늦어도 이월 중순까지는 저는 선고될 가능성이 크다. 지금 현재 지귀연 부장판사님의 진행하는 경과를 봤을 때는 설령 민주당이 내란재판부 이런 부분을 한다 하더라도 그 전에 변론 종결을 하고 판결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봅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민주당은 이런 부분을 최대한 또 입법으로 강제하려고 하는데, 그것은 법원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내고 안 받으면 되는 거예요. 위헌정당 그렇게 했을 경우에 입법권을 침해했다라는 이유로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이 입, 사법부, 사법권 침해를 이유로 해서 위헌법률 제청 신청을 하면서 효력 정지를 재판을 조-, 걸고 정지를 해버리면은 그거 못하는 거예요. 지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정청래가 하는 입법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론적으로 다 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십시오. 네. 애지중지 김현지 또 나왔다. 김현지가 인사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니, 총무비서관도 아니고 인사비서관도 아니고 이제는 제일 부속실, 쉽게 말하면은 이재명이 키높이 구두를 몇 센치로 할지, 이재명이 허연머리에 염색을 뭘로 할지, 오늘 다른 사람들은 외교 무대에서 감색 수트를 입는데 거기에 생뚱맞게 회색 옷을 입을지, 그거 결정하는 자가 인사에 개입했다는 지금 의혹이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 설명드리는 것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김남국이가 민주당의 문진석 의원의 인사청탁에 대해서 석훈이 형, 아, 아, 훈, 홍, 그 강훈식이 형, 강훈식이가 대통령 비서실장 현지 누나에게 할 테라고 답장을 했습니다. 여기 봐. <laughs> 현지 누나. 우리 현지 누나가 여러 명 있습니까? 애지중지 김현지 말고 누가 있죠? 어, 이 사안은 문진석 더불어민주당 원내 운영수석 부대표가 어제입니다. 국회에서 열린 본회의에서 김남국 대통령실 국민디지털 소통비서관과 문자를 나누고 있는데, 문자에는 홍석, 홍성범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상무를 회장으로 추천해달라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진석 의원은 내가 추천하면 강훈식 실장이 반대할 거니까 아우, 그러니까 김남국이한테 추천 좀 해봐 라고 하니까 김남국이가 네 형님, 제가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야, 이게 바로 국정농단, 이게 바로 인사농단 아니면 뭐야? 강훈식이는 비서실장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만 쓰리쿠션으로 만사형통, 이게 뭐야? 강훈식이가 안 된다고 하지만 애지중지 김현지가 된다고 하면은 된다는 걸 인정했는 거잖아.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바로 니들이 얘기하는 인사농단이고 이게 바로 국정농단인 거야. 김현지가 사실상 최순실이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잖아. 최순실 씨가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 속옷도 사주고 뭐하고 뭐 이렇게 오방색이네 뭐네 했다고 니들이 그렇게 떠들었잖아. 지금 보니까 제일 부속실에 여러 의혹을 받는 삼십 년이나 넘게 이재명과 관계를 해온 김현지에게 인사에 뭐가 있다고 현지 누나한테 인사를 청탁을 해? 그것도 한국자동차협회장이 용산 대통령실 내에 있는 행정관도 아니고. 국민의힘은 이런 걸 가지고 확실하게 지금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 김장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제발 야당 탄압, 내란몰이, 정치공작 중단하라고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나요? 김남국 씨 말처럼 현지 누나한테 내란몰이 그만하라고 부탁해야 되나요? 라고 비꼬고 있는데요. 그렇게 할 때가 아니죠. 이거 당장 국회 현안 질의 해야 되는 것이죠. 나오라고 해서. 그래서 만사현통, 현지 누나한테 인사 추천하면 다 된다는 것이 입증됐다. 이게 바로 인사청탁이고 이게 바로 국정농단이다 라고 하면서 고삐를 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 의견에 동의하시면 휴대폰 지금 보시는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어, 제가 목이 안 좋아서 목폴라 해서 입고 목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만 넘기면 금방 주말이죠. 십이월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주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